많이 좋아졌습니다. 신천을 중심으로 부동산 가치가 계속 지켜질 걸로 생각이 됩니다. 직접 사용도 좋고 여러 방면으로 사용이 가능한 매물이고 명도가 어려운 시기에 필요한 분이 있으실 매물로 여겨집니다. 자리는 좋아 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익형 부동산 전문 친절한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수성구의 신축 아파트 앞에 위치한 신축 통상가를 소개해 볼까 합니다. 직접 사용도 좋고 여러 방면으로 사용이 가능한 매물이고 일부만 매도인이 사용 중이라 요즘처럼 명도가 어려운 시기에 필요한 분이 있으실 매물로 여겨집니다. 제가 오늘 나온 곳은 중동교가 보이는 수성구 중동입니다. 주택가의 조용한 분위기의 중동이었는데 이것도 수성구다 보니 아파트가 들어오고 상권도 잡히고 병원들도 보이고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부근 분위기도 예전과 많이 달라졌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곳이 대구 도심을 가르면서 흐르는 유일한 하천 신천입니다. 수달이 산다는 신천이지만 생태계보다는 부동산이 신천을 중심으로 아파트들이 즐비하고 신천대로 및 동로로 인해 교통이 많이 좋아져서 부동산 가치가 계속 지켜질 걸로 생각이 됩니다. 리버뷰 아파트들이 전국적인 강세니만큼 최근 준공이 된 매물 맞은편 아파트인 수성 푸르지오 리버센터의 가치는 있을 수밖에 없고 아파트 정문을 바로 마주하고 있는 만큼 활용할 수 있는 방향은 많지만 건물이 빨간 벽돌로 외장을 해 이뻐서 사옥으로 추천드릴 매물입니다. 이십삼 년 팔월에 준공이 난 신축 건물로 대지 평수 구십구 점 오 평, 연면적 이백십팔 점 이 평, 도로는 십 미터 도로 접하고 있고 대장산 주차는 다섯 대 가능합니다. 벽돌 스타일 마감이 오히려 딱딱하지 않은 따뜻한 느낌이 드는 건물입니다. 건물의 층마다 테라스를 두셔서 휴게 공간으로 쓰시도록 해 두셨네요. 밖에서 보니 사 층에도 조경을 해두어서 이미 휴게 공간으로 사용해 준 듯 합니다. 내부 엘리베이터 당연히 설치되어 있습니다. 층당 면적은 현재 일 층 서른여덟 평, 이 층, 삼 층 오십삼 평, 사 층 사십오 평, 오 층은 이십구 평입니다. 현재 일 층부터 삼 층까지 공실로 임차인을 찾고 계시고 사 층과 오 층은 직접 사용하고 계십니다. 오늘 건물의 매매금액 삼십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은행대출 이십팔억 받아두셨고 현재 사용 중이신 부분 제외하고 일, 이, 삼 층 세를 놓으신다면 보증금 이억에 월세 천백 정도 생각하고 계십니다. 물론 전체 명도 가능합니다. 명도가 가능하니 전체를 쓰실 분에게 맞는 매물이 아닌가 싶네요. 지금 건물주분처럼 일부 쓰시고 일부 세를 놓으시기에도 자리는 좋아 보입니다. 신축이고 직접 사용 중이시니 건물의 관리 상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듯 합니다. 오늘 건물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